아, 이게 좀 괜찮아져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플 때는 하나도 안 보이더니 이 산의 풍경이 이제야 보이네. 여기 골목길이긴 한데 오늘 그냥 바이크 빌려서 그냥 돌아볼까 합니다. 그냥 바이크샵에 와서 저기 한 사 일째 같이 다니는 친구는 히말라야, 히말라얀을 타고 저희 클래식 삼오공 그걸 탈 것 같습니다. 받기 이백 루피랑 여권 받기, 여기서 이백 루피랑 여권 받기. 오케이. 막 비자를 잊어버렸다가 그 뭐, 뭐 어디 가려면 뭐 사야 된다 해가지고 뭐 육백 루피짜리? 육백 루피인가 칠백 루피인가 그거 뭐 사야 된다, 뭐 퍼밋? 퍼밋? 퍼밋 그걸 사야 되는데 여기 막 딴 데 막 판공초에다 가려면 비자를 거기 맡겼는데 오토바이 rental shop permit도 발급해주는데 근데 제 비자를 잊어버려가지고 그 사람이 찾으러 갔다가 좀 기다리라네. 찾겠지? 비자 아까 거기서 줬는데 나보고 비자를 달래. 그래서 없다고 네 가게에서 아까 줬다니까 자기 가게를 갔는데 어, 비자 없으면 어떡하지? 아무것도 못하나? 여기가 메인 바자르, 레 메인 바자르라고 합니다. 중심? 삼성도 있고 좋네. 깔끔하고 멋있는데? 셀카 한번 찍어야겠다. 셀카. 푹 끝. 일단 심하고 비자 찾고 한번 어디를 오늘 마을이라 한번 돌아다니려고 합니다. 오토바이 타고. 오, 비자는 다시 찾아서 그 가게에 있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 비자로 와야지 여기 레는 그래야 이제 유심 발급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arrival 비자, 도착 비자로 와서 유심 발급을 못하는 것 같네. 어, arrival 비자는 유심 발급이 안 된대. 이 비자 미리 신청하고 이 비자로 인도에 와야지 레에서는 유심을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는데 정확한 건 잘 모르지만 일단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. 비자 찾아서 다행이네 그래도. 그럼 이제 저 친구 걸로 저 형님 걸로 샀으니까 돌아다녀 봐야지. 발급받고 넣어야겠다. 오토바이 연습 겸 퍼밋? 퍼밋도 받아야 돼가지고 오늘은 city tour. 오. 근처에 있는 절을 한번 왔습니다. 불교 사원인 것 같은데 풍경이 좋네 여기는. 불교 사원 입장료는 삼십 루피. Hello. <laughs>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크네. 삼십 루피면 얼마지? 오백 원? 오, 근데 여기 날씨가 좋네. 라다크. 야, 저 위에 만년설인가? 히말라야도 보이고. 히말라야인가? 뭐 정확한 뭐 모르겠고 그냥.
이 동네가 레인 것 같네. 여기 인도 형이랑 거의 한 오 일을 같이 다니는데 지금 되게 웃긴 게 별 얘기 안 하고 그냥 같이 자고 같이 밥 먹고 그냥 같이 놀러만 다니고 여행을 되게 좋아하는데. Please take your shoes. 신발 벗고 다시 가보겠습니다. 여긴 거의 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네. 그 쉬바신 이런 거에 비해 의외로 친숙한 어, 이런 느낌. 솔직히 뭐 모르겠고 그냥 경치는 좋네. 여기 무슨 인도 탱크 박물관 같은데 한번 와봤는데
에비
또 내가 또 군필 출신으로서 이게 재밌을까? 탱크도 있고 박격포도 있고.
근데 이런 걸 진짜 썼던 거야?
쓰지. 한국 비슷하게 생겼다 이거랑. 안에 들어왔는데 그냥 뭐 박물관? 박물관 느낌? 이백오십 루피 약 사천 원? 총도 있고 대포도 있고 기관총 같은 것도 있고 대포 같은 것도 있고.
이런 거 전시할 때 그냥 모형품으로 전시하는 거가 썼던 거지.
실제, 실제 총인 것 같은데 M, M, 엠육십 같은 것도 있고. 저 인도 형이 또 오자 했는데 또 저 같은 경우는 또 대한민국 특임보병 출신이기 때문에 아무 감흥이 없네. 아, 이런 걸 막 전투 기록했는데 일단 영어 몰라가지고 잘 모르고 나는 이백오십 루피 밥을 한 끼 먹는 돈인데 좀 아깝네. 에이케이. 그리고 인도 사람 많이 오는 것 같아. 저 형도, 저 인도 형도 내가 봤을 때 군대 안 갔다 와가지고 잘 모르나 보네. 군대 갔다 왔으면 안 왔을 텐데. 좋네. 좋은 데서 자네. 나 때는 뭐 이상한 데서 잤는데.
이게 끝인 것 같은데? 머리가 이상하네, 하이바를 써가지고. 딱히 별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 촬영 못한다 해가지고 껐는데 볼 건 없고, 그러니까 한국 그 파견 한국 군이랑 같이 훈련했던 여기 인도 그 군인이랑 막 이렇게 한국 특전사 애들이랑 같이 훈련했다고 막 사진 막 보여주면서 자랑하길래 나갑니다. 이제 다시 오토바이 타고 어디로 가야지. 저 인도 형님 따라가면 되겠지. 여기 가는데 갑자기 방명록을 쓰라 해서 방명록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방명록을 쓰고 다시 이제 나갈 운전을 하러 가겠습니다.
그 물 벗, 물 먹을 때 왜 벗었지?
레펠리스 뷰인데 입장료가 삼백 루피라서 어차피 봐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안 들어가고 그냥 이거 보고 내려가야겠습니다. 저 인도 친구는 이십오 루피여가지고 들어갔는데 여기서 기다리다가 딴 데 가야겠다.
네, 풍경이 좋긴 하네. 약간 밤에 이쁠 것 같지 않나? 여기 불 켜질까?
풍경이 좋긴 하네. 원래 내일 다섯 시에 퍼밋을 이제 받으러 해서 받으러 갔는데 내일 다섯 시에 원래 출발해야 되는데 아침 다섯 시 출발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지금 한 명 걸 안 만들었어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열 시 반에 쳐서 된다는데 다섯 시에 출발해야 되는데 오토바이 타고. 아, 이런 또 시간 delay, 시간만 잡아먹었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일단 한번 해결을 해봐야겠네.
물어내야지.
그래서 이제 심각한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. 여기가 약간 메인 바자르, 메인 바자르 느낌이네. 어쨌든 뭐 어떻게 해결이 될라나? 해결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I love Leh. 랄랄랄랄라. 생각보다 거리가 짧네요. 그래도 이쁘긴 하네. 일단 한번 다시 한번 해결을 하는 대로 다시 영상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퍼밋 비자 그 내일 열 시 반, 원래 새벽 다섯 시 출발 예정이었는데 열 시 반에 받기로 하고 엄청 미안하다고 사과해가지고 그냥 열한 시에 출발하기로 했습니다. 열 시 반에 받고 엄청 사과하고 돈도 내지 말라고 하는데 엄청 사과해요 그냥. 그래서 그냥 오늘 좀 동네나 돌아다니고 저녁이나 먹고 맛있는 거나 먹다가 내일부터 이 박 삼 일 히말라야 산맥을 달리지 않을까 싶네. 그렇게 해결했습니다. 집 가는 길에 편의점을 들렸는데 빵빵 차있네요. 화장실 빵빵 차있네요. 웃기네. 아. 하...